설악산 오세암의 관세음보살님의 영험. 강원도 인제군의 설악산 오세암은 신라 자장율사가 창건하신 절인데 백담사에서 약 20리쯤 올라가면 옛날 관음사라는 절이 지금은 설악산 오세암이란 유명한 절이다. 어느 때인가는 분명히 알 수 없으나 이 절의 설정 스님이란 분이 아버지 어머니가 모두 없는 2살 먹은 조카아이를 데려다가 기르면서 봉이라고 이름을 지어 부르고 항상 탁자의 관세음 보살상을 가리켜 어머니라고 부르게 하였다. 가끔 젖 대신에 꿀물을 타서 먹이기도 하여 기르는데 어린 것은 참으로 아버지 어머니가 무엇인지도 모르나 관세음 보살상을 보고 그저 어머니라고 생각하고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중얼거리고 놀기도 하였다. 그럭저럭 4살 먹던 해 이른 겨울이었다. 겨울 양식을 눈 오기 전에 구해오려고 설정대사는 밥을 좀 지어다 방에 두고 아가야 배고프거든 이것을 먹고 저 어머니와 같이 놀아라. 나는 저 마을에 내려가서 양식을 구해올 테니 어머니하고 놀아라 하고 4살 먹이 어린 것을 절에 두고 내려온 설정대사의 마음이야. 얼마나 애처로웠으리요마는 먹어야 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늘목령을 넘어서 신흥사 밑에 정고로 가서 양식을 구해가지고 절로 올라가던 중간에 대설이 퍼부어서 도저히 절로 올라갈 수가 없게 되었다. 가자하니 갈 수도 없고 못 가고 보니 어린 것 생각이 나서 가슴이 터질 듯이 괴로웠다. 마을 사람들 하는 말도 어린 것이 불쌍하기는 하지만 어찌할 도리 없이 눈이 좀 녹아야 간다고 모두 만류한다. 눈 녹기를 기다린 것이 연이어 눈이 겹쳐서 퍼부었다. 아무리 한숨을 짓고 눈물을 흘려도 사람의 힘으로는 내왕할 도리가 없었다. 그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우리 봉이 살려주십시오 하고 염불기원을 일편단심으로 뭉쳐서 그야말로 기도 정성 하나 뿐이었다. 그럭저럭 겨울 눈은 첩첩이 쌓여서 결국 그 이듬해 봄에 겨우 눈을 헤치고 죽은 봉이라도 어서가 보고 싶어 죽을 힘을 다해서 절 문 앞에까지 근근히 당도하여 서글픈 마음과 불쌍한 생각에서 봉이야, 봉이야 하고 대문 안에 들어서니 봉이가 큰 방문을 열고 빵긋 웃고 나오면서 스님 왜 인제 와요 하고 쫓아와서 스님을 보듬고 반가워한다. 야야 봉이야, 네가 참말로 봉이냐? 죽은 귀신이냐 하고 엉엉 울었다. 스님 울지마, 귀신이 뭐야 하고 중얼거린다. 방에 들어가서 보니 죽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살아있었니 하니 어머니가 밥도 주고 불도 떼주고 해서 어머니하고 같이 있으면서 글도 배우고 하였다면서 탁자에 놓여있는 글은 뜻까지 다 알고 참선하는 화두까지 통달하였다.
그래서 오세조사라 하고 부르게 되고 관음사를 오세암으로 불러지게 된 것이다. 오세암 사적기에 있는 이 이야기가 전해진 것을 적어본다.